주세요. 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서울 공연 다섯 건 올라왔어요. 대구 공연 세 건 올라왔어요. 부산 나 믿습니다. 부산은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 믿습니다. 올려주세요. 네. 다 나 찍는 척하면서 지들 셀카 찍는 건지 안 올리더라고. 예, 예. 많이 실망했어요 그동안은. 네. 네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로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제가. 우리 이십 대들 청춘들 아닙니까? 오늘 정말 막공 막 즐길 준비들 되신 거죠? 두 시간 반 동안 즐길 준비 되신 거죠? 두 시간 반 아마 아닐 거야. 나 서울 돌아가는 케이티엑스표 안 끊어놨어요. 혹시 나 흥분할까봐. 나 광안리 해운대에서 모래사장 덮고 잘 준비 돼 있습니다. 나 오늘 안 갈 준비 돼 있어요. 여러분들 나랑 같이 노숙할 사람? 좋아 좋아. 어, 외롭지 않겠어. 좋아요.